네, 안녕하세요. 박정홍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한 달 만에 여러분들 다시 뵀는데요. 날씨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날씨가 좋아진 반면에 꽃도 피고, 어, 공기도 맑아지고 했는데요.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꽃구경도 못 가고 외출을 못 하기 때문에 봄날인데도 더욱더 힘들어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제 날씨가 좋아진 만큼 또 이제 바쁜 시기가 조금 지나갔잖아요. 이제 여러분들 이제 하반기 사업도 준비하고 기업체 만나고 할 텐데 지금 몸 관리 잘 하시고요. 환절기니까. 그리고 또 코로나 관련돼서 마스크 꼭 착용하고 다니시고요. 건강이 최선이잖아요. 그래서 건강 잘 챙기시고 하반기 사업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어, 한 달 만에 여러분들 뵀는데요. 제목이 성공법칙 나도 한번 해볼까입니다. 어, 제가 이 주제를 정하게 된 이유는요, 여러분들에게 뭐 성공이 어떤 거다 이런 거 설명해 주는 게 아니라 같이 성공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주제를 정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제 우리 한국기술개발협회에서 공부도 하고 자격증도 따고 그리고 새롭게 일을 시작하실 텐데요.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벌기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싶고 또 성공하고 싶고 어, 그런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그러면 성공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한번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제가 느끼기로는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성공에 있어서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이제 한국기술개발협회에서 가르쳐 주시는 그런 스킬이라든가 컨설팅 방법도 있겠지만, 그것보다 먼저 앞서서 중요한 게, 어, 이 갈급함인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얼마만큼 성공에 대해서 갈급한지, 또 어떻게 해야지, 또 어떤 마음으로 내가 성공을 원하고 있는지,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있어야지 뭐 R&D도 잘 되고 멘티기업 발굴도 잘 되고, 음, 더구나 이제 그러면 해서 돈도 벌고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요 성공 법칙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 갈급함이라는 게 따지고 보면, 음, 한 글자로 하면 꿈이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죠. 음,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책들 중에 이 갈급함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일종의 법칙으로 만들어서 설명을 하는 책들이 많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렇게 성공을 하고 싶으시고 또 어떤 방향을 잡고 싶으시다고 하면 방황하지 마시고 책을 한번 읽어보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꼭 자기계발서 한 권 정도 읽어보시고 그러고, 어, 일을 시작하게 되시면 더욱더 여러분들에게 큰 힘이 되실 줄 믿습니다.
어, 오늘 이제 여러분들하고 얘기할 내용은요, 이 성공 법칙, 그 꿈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어, 법칙을 알아낸 게 이 꿈과 그리고 실현과 성공이 다 하나라는 거예요. 성공을 하기 위해선 갈급함이 있어야 되고, 그 갈급함이 반드시, 음, 현실적으로 나타나야 되는 거죠. 갈급함이 그냥 이상적으로 생각만 가지고 있어서 되는 게 아니고, 어, 그 갈급함, 간절히 원함이 뭐 문서를 통해서라든가 글을 통해서라든가 아니면 사진을 통해서라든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생각을 할 때 그 갈급함이 현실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걸 이제 오늘 이지성 작가가 지은 이 꿈꾸는 다락방에서는 알브이디라는 내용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알브이디라는 법칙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건데요. 간절히 원하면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꿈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도 꿈을 어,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세 달째 이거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꿈을 생각하게 됐고, 또 갈급함을 좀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고 공유를 하게 됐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조금 더 구체적이 되니까 더 간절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알브이디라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 꿈을 구체적으로 하고 성장도 거기에서 조금 조금씩 일어나는 그러한 시너지 효과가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협회장님이 이제 그 강의하실 때 시크릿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실 거예요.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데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뭐 특허로 천만 원 벌기도 있고, 연구소로 천만 원 벌기, 그리고 벤처로 천만 원, 천만 원 벌기, 이런 부분도 설명을 해 주시는데, 그것보다 가장 중요한 게, 어, 이 끌어당김의 법칙, 시크릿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크릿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간절히 소원한 것을 끌어당김으로 해서, 끌어당기면 천만 원은 벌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제 수료도 하시고 현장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요. 어, 간절해야 됩니다. 정말. 음, 저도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이제 믿음생활, 이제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은, 이 교회를 통해서, 믿음 생활을 통해서 이 간절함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무엇을 해야 되겠다, 어떤 거를 이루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조금 더 열심히 뛰게 되고, 조금 더 사람을 만날 때 진실함이 느껴지는 거고요. 어떤 사람들한테 아니면 대표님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릴 때도 좀 간절함, 음, 뭐 영업이 아니라요. 간절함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조금 더, 조금 더 일이 잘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서론이 길었는데요. 우리 이제 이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알브이디, 음, Realization Vivid Dream이라고 하죠. 알브이디, 간절히 원하면 꿈은 이루어진다, 이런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간절히 원하는 거를 이제 간절히 원하는 거를 일단 여러 가지 뭐 갈급함이라는 것도 표현을 할 수도 있겠고, 또 그 꿈, 단순하게 꿈, 바램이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는데, 어, 이 꿈이라는 게 간절히 원함이 단순한 바램이 아니라 정말 내가 실질적으로 이루고 싶은 것, 이상적인 부분이 아니라 현실적인 부분이 돼야지 이게 갈급함이 더욱더 현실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꿈을 꾸실 때 내가 그냥 막연하게 그냥 뭐뭐 하고 싶다 이런 바람이 아니라 목록을 한번 적어보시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꿈을 구체적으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어, 이 꿈꾸는 다락방에서는요, 이 알브이디 방법을 몇 가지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 이거는 자기계발서 읽는 방법. 네. 자, 사진 브이디라는 게 있습니다. 음, 자기가 원하는 꿈을 이렇게 사진을 다 찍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사진을 찍어 놓고 벽에다가 걸어 놓고 아니면, 어, 지갑이라던가 핸드폰에 담아 놓고 그 사진을 보면서 제 꿈을 간절함을 소원하는 거죠. 어, 예전에 이제 이런 부분이, 이런 분이 있었다고 그래요. 이 사진을 벽에다 걸어놓고 간절히 원한 부분인데, 어, 이분은 장군이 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장군이 되는 상상을 항상 했던 거죠. 나폴레옹 사진을 벽에다 붙여놓고, 그리고 나폴레옹 사진의 이제 얼굴 부분을 자기 얼굴로 이제 바꿔놓은 거죠. 바꿔서, 음, 그 사진을 보면서 나는 장군이 될 거야, 나는 장군이 될 거야 라고 하면서 간절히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사진을 보면서 간절히 원해서 나중에는 이루어집니다. 근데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저도 살아보면서 정말 이제 사진을 아니면 글을 통해서 아니면 너무 간절하게 원해서 꿈에서도 나타나고, 정말 잠자는 꿈이요. 꿈에서도 나타나고, 그게 이제 현실에서 나타나는 경우도, 그리고 정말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었을 거예요. 이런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위원님들이 꿈을 구체적으로 할 수 있다면 이건 정말 좋은 방법 아닌가요? 사진 알브이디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하게 되면 글 브이디라는 겁니다. 글을 통해서 꿈을 구체적으로 실현을 한다는 거예요. 어, 꿈을 목록을 적어보는 걸 참 권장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목록을 이렇게 가끔 적어보는데요. 그 목록을 적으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다짐게 되더라고요. 제가 정말 이걸 이루고 싶다, 정말 이 꿈은 이루고 싶다는 것을 이 목록을 적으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하게 되는데, 옛날에 이제 한 소년이 이랬었다고 그래요. 어, 자기가 몸은 왜소하고 건강은 나쁘지만, 몸이 약하지만 자기는 나중에 커서 아놀드 슈와츠제너거, 아노, 음, 아놀드 슈와츠제너거라는 얘기거든요. 자기가 나중에 커서, 어, 정말 미스터 유니버스 대회에서 일 등을 하겠다라고 글을 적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는 어떠어떠한 여자하고 결혼을 하겠고, 나는 어떠어떠한 사람이 되겠다, 뭐 정치인이 되겠다, 이걸 적어 놓은 거죠. 그래서 그걸 항상 가지고 품에 가지고 다녔다고 합니다. 간절히 원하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이루어진 거죠. 음, 잘 아시겠지만 주지사도 됐고, 어, 아놀드 슈와츠제너거의 부인은 그 케네디가의 여인입니다. 꿈 목록에 그게 있었거든요. 그리고 미스터 유니버스 대회에서 일 등을 하면서 이제 유명해졌죠. 이렇게 글을 통해서 알브이디를 했을 경우 여러분들의 꿈이 현실이 되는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소리 브이디입니다. 큰 소리를 외치라는 겁니다. 꿈에 대해서 하루에 몇 번 정도 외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는 있으세요. 제가 원하는 것, 어, 아, 오늘 이제 업체를 만나려고 하는데, 대표님을 만나려고 하는데, 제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어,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어요. 제가 이제, 음, 대표님들하고 미팅을 가지게 되면, 물론 이제 영업을 안 하기 때문에 대표님들한테 굽신굽신 되지는 않죠. 하면 하고, 하지 말면 하지 마시고, 기다리면 기다리시고, 저희 뜻대로, 우리 협회의 뜻대로 따라서 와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을, 말을 하지만, 저 혼자 있을 때는 또 그런 게 아닙니다. 혼자 있을 때는 차를 타고 가면서 대표님 만나러 갈 때 그 부분은 이제 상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브리핑 해야 될 내용을 좀 상상을 합니다. 이 업체는 어떠어떤 개발을, 제품을 하는 업체이니까 저한테 어떤 질문을 하면 내가 어떤 답변을 하고, 그리고 과제는 이러이러한 것을 브리핑을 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운전하고 가면서, 어, 차 안에서 혼자 소리내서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어, 그렇게 하고 가면 마음도 조금 더 편안해지고요. 그리고 일이 더 잘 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업체 만났을 때, 대표님 만났을 때, 어, 뭐 이렇게 어색하지 않고 편하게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끌어나갈 수 있는 부분도 이런 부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소리 브이디라는 거 큰 소리로 외치라는 거거든요. 하루에 세 번 정도 오 분간 외치게 되면 꿈이 이루어진다고 이 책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성공하신 분들이 음, 보면은 다 이런 꿈을 구체적으로 꾸었던 분들이 성공을 하셨던 사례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정말 이루고 싶다, 뭔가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꿈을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글과 사진과 소리를 통해서 브이디를 하시면 여러분들 꿈이 현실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이제 장소 브이디인데요. 이거는 무엇이냐면 자기가 원하는 장소를 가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이제 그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요. 이건 신앙적인 거하고 전혀 이제 별개의 얘기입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아파트를 이사를 가기 위해서 이제 거기 이제 신청서를 냈죠. 신청서를 냈고 추첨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저 아파트 꼭 들어가고 싶다. 응? 음, 정말 당첨됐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 아파트 이렇게 공사 현장을 이렇게 쭉 돌았어요. 성경에 보면 여리고성을 도는 것처럼 저희가 이제 이렇게 도, 돌았습니다. 돌면서 기도를 한 거죠. 아, 여기에 이제 정말 살고 싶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여기에서 살아서 좋은 집과 음, 좋은 가족과 함께 여기서 믿음 생활도 열심히 하고 많은 것을 베풀어주면서 살고 싶습니다. 라고 기도를 해서 거기가 이제 이렇게 돌았어요. 시시때 때마다 한 번씩 두 번씩 이렇게 장소를 돌았거든요. 이거 어떻게 됐을까요? 예, 선정이 됐습니다. 선정이 돼서 그 아파트에 입주를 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그 장소를 가서 어, 소리를 외치고 뭐 기도는 아니지만 내 꿈을 되새김을 한다고 하면 그 꿈이 이루어질 확률이 더 높다, 어, 생각을 합니다. 스티븐 스틸, 스필버그가 이런 걸 증명해주고 있어요. 일단 스티븐, 스티븐 스필버그는 열두 살 때 이 영화 감독이라는 꿈을 꾸게 되는데요. 이 스티븐 스필버그는 뭐 아무것도 없었죠. 그런데 영화 감독이 되고 싶어가지고 음, 유니버셜 스튜디오 거기를 이제 무작정 찾아갑니다. 거기에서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어, 옷도 영화 감독처럼 입고 정말 영화 감독처럼 그 스튜디오를 들어갑니다. 이제 워낙 이제, 이제 이게 뭐라고 그러나요? 풍채가 당당하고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누구도 이게 이 사람이 영화 감독이 아니고 그냥 일반인이라는 걸 몰랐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 스티븐 스필버그가 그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한쪽 빈 방을 어, 스튜디오로 꾸미고 전화도 놓고 간판도 걸고 해서 거기에서 실질적으로 몇 년 동안 영화 감독인 것처럼 예, 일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 부분이 이 스티븐 스필버그가 꿈을 그 장소에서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뭐 이제 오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거 사기 아니냐. 그 아무데나 들어가서 영화 감독인 것처럼 행동을 하게 되면 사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기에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걸 사기고 속이고 그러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장소에 가서 이야기를 하고 그 장소에 가서 내가 간절히 원한다고 하면 이루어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그 고등학생들이 보면 대학 진학을 하기 위해서 서울대를 많이 탐방을 하죠. 저희 이제 아들도 한번 데리고 서울대 갔었는데, 서울대를 이렇게 쭉 돌아보면서 설명도 해주고, 어, 여기가 무슨 대학이다, 여기가 무슨 대학이다, 여기는 뭐 학생회관이다, 여기는 뭐 체육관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그러면 이 아들이, 음, 우리 청소년들이 그걸 보고 머릿속에 다 담게 되죠. 그러면서 대학을, 서울대를 꿈꾸고 그렇게 해서 또 들어가는 부분 동기부여가 된다는 거죠. 그런 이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꿈을 꾸시고 장소에 대한 혹시 저, 어, 뭐 매출 오백억 하는 기업이다, 멘티 기업으로 삼고 싶다 하시면 그 기업 몇 바퀴 돌으세요. 이렇게 돌, 뭐 대표 아니면 직원들의 눈에 안 띄게끔 몇 바퀴 돌면서 예, 기도를 하시면 그 멘티 기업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 다음은 뭐냐면요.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건 네 가지입니다. 자, 예. 사진 브이디, 글 브이디, 소리 브이디, 장소 브이디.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서 꿈을 현실로 이루어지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소원을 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꿈 중에 이렇게 네 가지를, 어, 네 가지를 이제 기도를 합니다. 간절히 원하고 있죠. 알브이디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 기업의 마음을 사로잡고 한눈에 반하는 모습. 저의 모습이죠. 저희 이제 R&D 지도사를 생활을 하면서, 어, 대표님들을 만나고 이제 업체 거래처, 어, 미팅을 할 때 기업의 마음을 한눈에 사로잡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음, 그런 모습으로 변할 수 있는 걸 제가 이제 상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어, 나를 찾는 기업이 줄을 서서 기다리며 멘티 기업이 너무 많아 주체할 수 없는 모습. 그러면서 이제 파트너 분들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어, 저하고 미팅을 하시려면 이제 며칠 기다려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모습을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이 나의 팬이 되어 스스로 입소문을 내는 모습. 어, 기업들이 그쵸. 어, 누구누구 위원님, 누구누구 위원님 아니면 안 됩니다. 그분을 통해서 꼭 컨설팅을 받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이 소문이 나는 거죠. 아, 그 R&D 그 한국기술협회에 누구라는 위원이 있더라. 그 위원님하고 일을 하게 되면, 어, 과제가 선정이 잘 되더라. 이렇게 소문이 난다고 하면 여러분들 업체 발굴하는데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자, 짠, 짠. 그리고 네 번째, 어, 삼월 달에 엄청 바쁘셨죠, 위원님들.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일 특성상 연초에 많이 바쁘고 연말에 되면 조금 한가해요. 그리고 연말이 되면 이제 과제가 일 년 마무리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연말이 되면, 어, 이런 상상을 해봐요. 연말이 되면 많은 기업들이 선물을 나한테 주고 인사를 하고, 그리고, 어, 이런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멘티 기업이 늘어나고, 그리고 자부심도 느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도 이런 이제 알브이디 세 개를 가지고 늘 알브이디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요. 여러분들 간절히 원하시고, 어, 바라면은 소원이 이루어질 줄 생각하고요. 여러분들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는 위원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아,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네.